안녕하세요, 도리닭입니다. 도리도리도리닭. 제가 오늘은 로블록스로 왔는데 이게 로블록스 맞아요. 이쪽에 이거 보이시죠? 이것도. 근데 오늘 이렇게 로블록스 게임을 켰는데 어제 밴디의 잉크가게 게임을 이렇게 찾았어요. 그래서 이걸 찾았는데 인트로가 거의 비슷한 부분이 똑같죠. 일단 이걸 찾았는데 제가 조금 어제 플레이해본 결과 꽤 진짜 너무 흡사해요. 구십구 퍼센트 흡사합니다. 진짜 똑같은데 일단 실수로 플레이를 바로 눌러버렸는데 어 일단 이렇게 똑같죠? 똑같죠? 이렇게 찾았어요. 밴디 잉크기에 게임이 있어가지고 찾았습니다. 자, 이제 이거 브금도 나옵니다. 제 게임 소리도 들리고 그럴 때 소리도 잘 나요 이게. 제가 오늘 이걸 찾는데 자, 완전 갓게임이었죠. 이게 밴디 잉크 기계가 공포게임인데 클릭으로 게임을 하는 겁니다. 클릭하고 더블유에이에스디 그리고 시프트로 달릴 수가 있는데 일단 한번 돌아다녀 보죠. 그리고 신기한 점은 의자를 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와, 무서워. 일단 제가 조금 플레이해봐가지고 온지는 제대로 모릅니다. 일단 돌아다녀, 돌아다녀 보죠. 아, 이, 이 친구가 밴디란 친구예요. 이쪽에 주요 그 저를 죽이러 오는 그런 캐릭터인데 챕터 투까지 현재 이거는 나와가지고 원본 게임에서는 챕터 투, 챕터 사까지 나왔습니다. 챕터 오가 마지막이고. 자, 돌아다녀 보죠. 진짜 퀄리티가 완전 똑같아요. 문이 안 열리죠? 그리고 이게 스프거든요. 클릭하면 먹어지는데, 아니? 아니, 그, 클릭하면 뭐, 뭐, 아, <clears throat> 어, 무슨 일이 있었나? 클릭하면 뭐, 먹어집니다, 저거. 일단 돌아다녀 보죠. 저기 노랫소리가 잘 들리네요. 그러니까 점프가 됩니다, 스페이스로. 이걸 레버 내리라는 것 같죠? 일단 내리겠습니다. 레버가 있어도 당연히 내려야죠. 클릭.
내려졌네요. 부금 왜 이래? 아, 이거 뭔가 불길한데? 하네! 이거사. 이거사. 잉크기계. 이게 잉크기계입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이쪽 맵 밖은 안 나가져요. 우리 친구 밴디. 진짜 원본 게임을 만들면, 어, 어, 이거, 이저, 이거 저, 저, 저 아래, 저 왼쪽 하단에 저쪽, 저 보이시죠, 종이. 이거 원본 게임하고 진짜 똑같이 만들었어. 삼 인칭도 안 돼, 심지어. 아니, 아니, 오. 일단 잉크 기계가 있는데 저거를 저는 작동시키러 가는 겁니다. 문이 열렸죠? 근데 여기도 열렸네요. 문이 열렸습니다. 아, 이게, 이게 세이브인 것 같아요. 세이브, 세이브가 맞는데, 뭐야, 뭐야, 헐? 뭐야? 아니, 어, 이건 처음 알았네. 뚫려, <laughs> 버그인가? 이게 세이브인데, 이 세이브는 작동을 안 해요. 여기랑 뭔지 모르겠는데 안, 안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것도 있고, 이쪽 문이 있죠. 문 열리는 것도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잘 돼요. 이게 스프거든요. 원래 스프 클릭하면 먹어졌는데, 스프야? 먹는 소리가 또 있어. 꿀꺽 하면서 마셔요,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좀 느리네요. 스프 먹는 건 좀 약간 반응을 안 해가지고. 스프, 스프. 근데 이게, 이거 클리어를 하려면 스프를 좀 먹어놔야 돼요. 다 먹어야 돼요. 마셔. 마셔. 아, 나중에 마셔. 자, 빨리, 빨리 올라가죠. 저게 투디 게임 같으면서도 쓰리디고, 쓰리디고, 정말 갓게임입니다, 이거. 여기 또 있죠? 밴디 스프. 여기 밴디가 있네요. 안 열리고. 공포게임은 괜히 공포게임이 아니야. 음. 어, 잠시만요. 이게 뭐지? 제가 이 게임을 좀 봐서 아는데 이게 보리스란 친구예요. 근데 죽어있어요. 뭔가 섬뜩하네요. 일단 작동 안 하네요, 지금은. 또 빨리 가보죠. 자, 여기가 저희 목적지입니다. 다른. 아까 변형을 대충 하자면 이 레버를 작동시키기 위해 이쪽에 있는 물품들을 가져와야 된다는 겁니다. 강제로요. 빨리 찾으러 가보죠. 잠시만요. 아씨! 까먹었었어, 이거. 나 이거 눈 안 감았으면 그 실수, 그 안 좋은 단어가 나와가지고 이거 다시 찍어야 됐었어. 아. 일단 돌아다녀 보죠. 저 나쁜 것. 이쪽에, 아, 이쪽에 잉크. 전 이 게임, 이거 챕터 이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이제 스프가 잘 작동하네요. 이게 저쪽을 다 클리어해야 잘 작동하나봐요. 아, 이제 잘 작, 이제 잘 작동하네. 아까 저쪽에 있었던 걸 다 모아보죠. 그치? 스프, 스프. 저 스프 다 마셔주죠. 먹을 거야, 당. 아, 이거, 이거, 이자 좀 비춰, 비켜봐. 비켜. 어, 여기 음반이 있네요. 일단 가져가죠. 일로와. 노래가 나오네요. 여기 열리나? 어, 이거, 이거, 이거. 저는 아, 그, 이걸 제 기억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 잉크를 먹어주죠. 일단 빨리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열렸나? 근데 여기는 대체 뭐지? 여기는 뭔지 몰라했어, 제가. 전 또 벽돌버거가 안 돼가지고 삼 인칭이 안 돼서. 아, 이거 꺼봐. 안 꺼져. 어떡해. 어, 그리고 아까 이쪽에 왼쪽에 보시면 상자가 있었는데 안 열리죠? 어, 아, 클릭하면 열리네. 아, 그럼 스프를 다 먹을 필요가 없네요. 아이콩 나의 실수.
일단, 아, 내가 인형을 안 먹었었나? 일단 제가 먹었었던 거 다 이쪽에 클릭해서 놓죠. 그럼 이거 먹었었고, 내가 한번 클릭했기 때문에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인형이 어디 있었지? <laughs> 이, 인형이? 인형아? 무슨 이자에 있었는데, 이자? 밴디야, 니가 아니? 아, 몰려나 보네. 얼랄랄랄. 알겠어. 이쪽 아니네. 오, 스프다. 스프는 많이 먹어주죠. 스프는 맛있으니. 밴디 인형이 여기 있었나? 음, 근데 이 게임은 가면 갈수록 가투티가 많아져갖고 조심해야 되는 게임 중 하나예요. 저 같은 무서운 거 보면 쫄보가 돼서 실수로 욕 나오는 그런 친구들은 보면 음. 어디 있을까요, 이놈의 인형은? 잉크기계. 이거라고 원조 게임보다 약간 그 좀 스토리가 짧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또 원조 게임을 다 하면 안 되니까. 아, 좀 괜찮아야지. 이거 누르면 뭐 작동하던데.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가죠. 안 열리고, 뭐 여기 열린다. 있는 게 없고. 아, 항 여기. 뭐야, 이거 소리 좋은데. 뽀삐. 일단 빨리 가죠. 무서우니 뒤 돌아보지 말고. 아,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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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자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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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어떻게 안 되나? 아, 저. 그러고 이 게임의 풀 버전을 보고 싶으시면, 그, 이게, 그 게임을 구매하시거나, 게임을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분들의 진짜 게임 영상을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 썰라썰라하네요. 주인가 떴, 떴죠? 떴죠?
아까 전에 인형 얻었던 곳으로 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레버를 작동시키란 뜻 같거든요. 라고 말하지만 저 이미 <laughs> 클리어했기 때문에. 아! 아! 아, 이거 또 까먹었어. <laughs> 아, 이거, 이거 나온다는 거 알고 있었으면 또 까, 이걸 잊어버렸네. 오, 잉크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잉크로 샤워합시다. 잉크가 계속 차올라요. 하지만 안심하세요. 이쪽까지 차올라면 더 이상 안 차올라요. 무서우니까 빨리 가죠. 무슨 소리야? 어디로, 여기가, 여기가 맞았지. 일단 빨리 가주죠. 이제 아마 아까 전에 잉크 기계가 있었던 곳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문 왜 닫혔냐? 아, 저기요? 여러분들, 이쪽에서 저 기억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마음의 준비해야 돼, 무서워갖고. 아, 씨, 아, 이거, 아. 그냥 가겠습니다. 뒤. 뒤 안 돌아봐. 이런 건 그냥 뒤 안, 제가 이거 보시죠. 이거 담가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이거 무서워서 근데 진짜 하기 싫었단 말이야. 일단 마셔주죠. 아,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이 게임. 일단 자연스럽게 클, 플레이를 해보죠. 아, 잉크를 일단 빼야 될 것 같아요. 잉크가 좀 차갑고. 저기 있네요. 작동 안 하네요. 허, 잉크 빠졌다. 하우! 자, 로블록스에서 다른 게임을 패러디한 것 중에서 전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게. 뭐지? 잠깐만. 이쪽 가기 전에 잠깐만. 나 도끼 안 챙겼네. 괜찮.
어, 그냥 저, 저 악마진만 보면 끝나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이거를 호기심에 한번 플레이해봐가지고 어, 어떤가. 그래서 일단 좀 약간 그 시큰둥했는데, 어. 약간 시큰둥, 시큰, 시큰둥했는데, 시큰둥했는데, 일단, 일단 게임을 일단 클리어했나봐요. 일단 이게 챕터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이, 이쪽이 챕터 이인데 이쪽에 이거 보이시죠? 바로 도끼입니다. 도끼 이름을 보고 싶어도 삼 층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고, 원조 게임에서 이게 다 부셔지긴 한데 일단 빨리 내려가 보죠 라고 하실 줄 알았죠 여러분들. 하지만 그렇게 안 됩니다. 이쪽 챕터 이기 때문에 다음에 다시 할, 다음에 찍을 거예요. 참고로 챕터 이는 플레이를 안 했기 때문에 조금밖에 무슨 내용인지 보려고 조금밖에 플레이 안 했기 때문에 좀 더 리얼리티한 그런 반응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챕터 일은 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일단 정말로 로블록스 게임 중에 퀄리티가 저는 이거 제가 이거 리메이크 중에서 제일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쓰리디 중에. 원래 다 로블록스는 쓰리디지만 정말로 잘 만들었어요. 이게 진짜로 너무 잘 만든 게임이기도 한데 이게 또 진, 이게 또 원조 게임이 좀 더 재밌기도 하니까 원래 또 원조 게임도 한번 봐보시는 게 좀 나을 거예요. 일단 뭐 저는 더 할 말이 이제 없고 이제 그래서 일단 챕터 일은 끝나가지고 더 이상 더는 이게 찍을 게 없어요. 챕터 투는 또 다음에 찍어야 돼요. 이거 <laughs> 제가 챕터 이는 조금밖에 안 해가지고 무슨 갑투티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근데 안 해본 대신에 게임 영상을 봤어요. 게임 영상을 봐가지고 <laughs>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는데 정말로 재밌었습니다. 와, 이게 이제 빨리 챕터 쓰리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챕터 투가, 투까지 나왔으니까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새롭고 신나고 안 무섭고 상담할 수 없죠. 무섭고 그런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끝! 그럼 이제 이 악마, 아, 이, 그럼 이제 이 악마진에서 뭔 짓을 하지? 악마진. 다음에 챕터 투가 나오면 진짜로 아, 챕터 투 이미 나왔지. 일단 다음에는 챕터 투를 해볼게요. 그러고 그 또 클론 그 어느 분이 로블록스 신규 게임 추천드려가지고 일단 그것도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끝.
끝! 진짜로 끝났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기다리신 당신 괜찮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진짜로 끝났어요. 진짜로 끝났어요. 진짜로. 진짜로. 그러면 끝!